안녕하세요. 젊어지는 채널의 여러분들의 젊음 지킴이 친절한 추민수입니다. 우리 여자들은요, 비록 나이가 먹어도 변함없는 젊음과 건강 그리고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싶어하죠. 진짜 여자운동 펠트니스는 그런 우리 여자들의 소망을 그대로 담아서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환상적인 운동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우리 여자들이 보다 더 건강하고 매력있고 젊음을 유지할 수 있는 운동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클릭 클릭 클릭! 우리 여성들이 비록 나이가 들어도 아름다운 젊음과 건강 그리고 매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골반 주변의 운동은 필수가 됩니다. 처음에 골반을 움직여 보시고 골반이 잘 움직이지 않네, 나는 잘 안 된다 라고 생각하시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안타깝게도 많은데요. 젊음과 건강과 아름다움을 지키기 위해서 여성분들에게 골반의 운동은 정말로 필수가 됩니다. 여성이 젊음과 건강과 아름다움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운동은 바로 골반 주변의 운동입니다. 지금부터 여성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골반의 균형과 그리고 여성기관의 활성화 그리고 바른 척추를 만들고요. 아울러 hip up 효과와 예쁘고 탄력 있는 애플 힙까지 보너스로 가져갈 수 있는 정말 간단한 운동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여기에는 준비물이 있습니다. 준비물 거창한 것이 아니고요. 바로 여성분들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바로 뭐냐? 스타킹. 스타킹 하나와 여러분들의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여성분들이 보다 젊고 아름답고 건강하고 매력적으로 탄생할 수 있는 운동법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스타킹을 준비하시는데요. 스타킹, 얇은 스타킹보다도 이렇게 겨울에 신는 두꺼운 스타킹이 있어요. 이렇게 탄력이 짝짝 있잖아요. 네, 이런 스타킹을 준비해 주시고요. 운동 밴드가 있으신 분들은 밴드를 준비해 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그럼 이 스타킹을 우리 무릎 위에 한 20cm 정도 위에 올라가는 부분에 묶겠습니다. 다리는요, 어깨 너비만큼 벌리시고 무릎을 살짝 굽힌 상태에서 스타킹을 묶어주실게요. 무릎을 살짝 굽히고 등을 쭉 편 상태에서, 그래야 힙이 자극이 되거든요. 무릎 위 20cm 정도 위치한 곳에 스타킹을 묶겠습니다. 네, 이렇게 묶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하나, 좀 타이트하게 묶어주세요. 꽉 묶어주세요. 묶어주셨으면요, 네, 폭 좀 넓혀주시고, 네, 이 상태에서 이 스타킹을 쫙 바깥으로 잡아 당겨주세요. 양쪽 바깥쪽으로 당겨서 스타킹을 팽팽하게 늘려주세요. 팽팽하게 늘려주시면, 네, 이 속근육, 중둔근 안에 깊은 속근육이 쫙 살아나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그럼 이 상태를 유지하셔야 합니다. 이 상태 유지하시면 이 자세만 하더라도 벌써 우리의 옆에 힙과 뒤쪽 힙이 살아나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여기서 중요하신 점은 배꼽을 쏙 집어넣고 등을 쭉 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힙 뒤쪽에 자극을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세요. 이 상태로 유지하신 다음에 허리를 쭉 피세요. 힙이 앞도 아니고 뒤도 아닌 중간 정도 위치하시고 힙선을 살려서 살짝 앉습니다. 그리고 어깨는 내 귀 뒤에 위치한다 생각하시고요. 가슴선은 살려주세요. 이때 저번 영상에 알려드린 바와 같이 펠트니스 호흡법을 하시는 거예요. 해보실까요? 간단하게 시작! 가슴 부풀리고 배꼽 집어넣고 힙은 살리고 펠트니스 호흡법 요 상단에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세요. 이 펠트니스 호흡법 유지해 주신 다음에 네, 양팔을 옆으로 올립니다. 앞모습 보실게요. 이 상태. 그래서 항상 스타킹은 바깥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벌려주세요. 최대한 벌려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골반을 위로 올릴게요. 시작. 하나 올리고 또 둘 올리고 이 몸이 축이 돼요. 중심 축이 되고 만약에 내가 왼쪽이 잘 안 올라간다 싶으시면 힘을 주어서 더욱 올린다, 끌어올린다, 더욱 신경 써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해볼게요. 시작. 쭉 오른쪽 올리시고 왼쪽 올리시고 거울 앞에서 하시는 것이 좋아요. 쭉 가슴 펴시고 시작. 펠트니스 호흡법 유지하신 후 시작. 하나, 무릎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스타킹은 계속 팽팽하게 양쪽으로 당기고 있는 상태가 돼요. 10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배꼽은 쏙 집어넣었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운동을 천천히 앉으시면서 하실 거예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음에 양팔을 앞으로 모으신 후에 쭉 그대로 힙 근육을 늘어나는 것을 느끼시면서 앉으세요. 일어날 때 힙부터 올라오면서 일어나세요. 온전히 자극이 골반과 대퇴부 요 사이에 집중이 되셔야 합니다. 요 스타킹 긴장 풀지 마시고요. 옆모습이 중요해요. 옆모습 보여드리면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 상태에서 네, 앉으실게요. 앉으실 때 쭉 요 스타킹을 계속 당겨 주시면서 힙 근육 쭉 늘어나듯이 쭉 늘어나 앉으세요. 앉고 가슴을 펴시고 하나, 바운스 줄게요. 시작. 하나, 둘, 세 번 주시고 엉덩이부터 허리 쭉 펴시면서 일어나서 정지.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중요한 점은요, 등이 절대 굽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힙이 뒤로 빠지셔도 안 돼요. 그리고 스타킹을 계속 당기고 있는 상태를 유지하세요. 배꼽은 쏙 넣은 상태로 가슴은 사선 윗방향 유지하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허리 세우세요. 여섯, 일곱, 여덟. 자극이 골반과 힙에 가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앉으세요. 스타킹 계속 당기시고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트레칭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소위 말해서 앞벅지 스트레칭이에요. 가슴 딱 펴시고 그대로 직각으로 앞에 왼발 앞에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쭉 바닥에 댄 상태에서 오른쪽 여기 허벅지 앞벅지를 쭉 늘려주세요. 하나, 둘, 집중하시고 이래야 이런 운동을 꼭 해주셔야 앞벅지가 나오지 않게 되죠. 그리고 특히 하체에 앞벅지가 튀어나오신 분들은 이 운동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여덟. 반대 갈게요. 는 오른발을 앞에 디디시고 왼쪽 무릎을 바닥에 디딘 다음 또 갈게요. 쭉 오른쪽 무릎을 굽혀주세요. 가슴 세우시고 왼쪽 대퇴사두 쭉쭉 늘려주세요. 하나, 둘. 여성분들이 앞벅지가 튀어나와서 고민이신 분들이 많은데 운동 후엔 꼭 이 운동 해주시길 바랍니다. 후 내쉬고 제자리 가슴 옆구리, 네, 그대로 쭉 늘려주세요. 발등도 좀 밀고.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동안 몸매를 위해서 화이팅하고 끝낼게요. 동안 몸매를 위해서 시작! 화이팅! 여러분 한 바퀴 돌리고 수고하셨습니다.